네, 저는 헤어와 메이크업을 기본 정도만 했는데요. 다 완성하고 이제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갑니다. 태어나서 처음 찍는 거라서 좀 떨리기도 하는데 정미가 와서 도와준다고 하네요. 잘 찍고 오겠습니다. 원래 네 시 반인데 지금 좀 먼저 가서 몸 펌핑도 좀 하고 옷도 좀 입어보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아, 떨립니다. 안녕. 네, 저는 지금 스튜디오 아베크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스튜디오 도착했고요. 이제 펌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펌핑 전에 몸이 이 정도.
이게 펌핑 한 거야? 대박. 엄청 많이 뺐네, 오빠.
아,
허리 나보다 더 얇겠다.
나 진짜 엄청 얇아.
어.
지금 허리띠 맞는 거 같아.
죽는 거 아니냐? 얼굴 봐. 피골이 상접했어.
이제 라인 좀 나, 나오는 것 같아.
오빠 허리 엄청 얇구나.
이 허리가 이렇게 남아.
그거 집게 갖고 왔어?
핀.
어. 이렇게 해서 흑백으로 이렇게 해도 괜찮네.
이거
어, 그게 나아. 이제 아까 해줄 거야? 너무, 너무 쫄리면 너무 이상하지 않아? 한번 벗고도 한번 찍어.
이거 벗어 좀.
좀 더 열면 안 돼?
정면도 봤다가 시선 빼고.
뒤로 더 넘겨볼게요. 엄, 엄지 빼고 조금 더 짤 수 있어요. 거기서 카메라 한번 톡.
누구랑?
꿀잼. 둘이 이렇게 수다 떠는 게 재밌다고. 귀여워.
내가 안 왔으면 어쩔 뻔했네.
이거는 눌러야 돼? 괜찮은 거야?
이거 다 날린다. 그거 봐. 표정 봐. 음, 음, 이거잖아. 음. 시선의 차이인 거 알겠지? 완전 느낌 다르겠지? 포즈 똑같은데 시선의 차이. 그래서 그만큼 시선이 중요. 이런 아련 표정이 필요하다고.
이
아니.
B컵. 제목 B컵.
나 우울할 때마다 볼게. 졸라 웃기네.
잘 가라 안세요. 인스타 열두 시 올려버려.
테러할 거야.
올려버려. 야, 이 고기가 얼마만이냐 진짜. 오늘은 소고기랑 밥이랑 뭐 된장국이랑 다 먹, 다 먹을 거야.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네, 잘 먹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마웠어.
맨날 저는 고마운 사람 아닙니까?
아니야.
아, 짱 맛있어. 좀 한다고 뭐 이렇게 하고.
아, 근데 그거는
아! 안 보고 뭐 했냐고.